네, 안녕하세요. 코인으로 먹고 사는 남자 코먹남입니다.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릴 코인은 에이다 코인이고요. 이 코인 같은 경우 정말 구월과 시월에 정말 중요한 재료가 터질 예정입니다. 이 재료가 어떤 재료냐? 과거 구월, 시월, 십일월 이천이십사 년도 본격적인 상승을 예고했을 때 나왔던 똑같은 재료가 또 터지는 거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재료가 시장에 터질 것인지 여러분들이 오늘 영상을 통해서 꼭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최근 차트 흐름을 보시면요. 지금 육십 일 단기 이평선, 그러니까 십 일 단기 이평선은 이미 돌파했고요. 육십 일마저도 최근에 백이십 일 돌파했고 이백사십 일선 돌파까지 남겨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즉 단기 이평선이 장기 이평선을 돌파하게 되면요. 골든 크로스라고 해서 상승 추세, 폭발적인 상승 흐름을 기대해 볼 수 있겠다라고 알 수 있는 게 바로 이 골든 크로스입니다. 근데 과거에 똑같은 흐름을 보여준 이력이 있죠. 보시는 바와 같이 단기 이평선이 점점점 장기 이평선을 돌파하다가 이런 식으로 골든 크로스의 형태가 나오자 어떻게 됐어요? 본격적인 상승 흐름 나와줬죠. 이게 언제요? 구월, 시월, 십일월 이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자리에서 미리미리 전략을 세워 나가셔야 앞으로 나오는 상승에서 우리가 충분히 좋은 결과를 기대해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오늘의 영상 내용만큼은 여러분들이 절대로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속보 소식이 하나 등장을 했습니다. 바로 파월이 금리 인하를 시사했다라는 내용인데요. 이 파월이라는 사람이 결국엔 뭐예요? 에프오엠씨 위원장이죠. 즉 미국의 금리를 결정짓는 사람 중에 제일 최고봉이 바로 파월입니다. 근데 그런 파월이 여태까지 트럼프가 계속 금리 인하해라 라고 압박을 줬지만 금리 인하 절대 안 할 거다. 금리 인하 할 때 아니다. 관세에 대한 불확실성이 너무 크다 라는 식의 입장을 밝히면서 금리를 동결을 쭉 해오다가 최근에 금리 인하를 시사를 했다라는 소식에 비트코인은 물론 주식시장까지도 최고치를 경신하는 등 엄청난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금리 인하가 되면서 우리는 어떠한 것들을 좀 기대해 볼 수 있냐? 바로 이러한 점인데요. 과거 트럼프 일 기 정권 때 십팔 년, 십구 년 때 이 미국의 주식시장 흐름을 보시면요. 미중 무역전쟁 이후에 금리 인상 중단, 금리 인하 시작하자마자 이런 식으로 엄청나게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면 딱 이게 이번 연도하고 맞물리는 거예요. 미중 무역전쟁 대신에 뭐예요? 미중 관세 전쟁이 최근에 터졌죠. 그러면서 급격하게 하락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금리 인상, 금리 인하가 시작이 되면서부터 뭐다? 본격적인 반등이 나와줄 수 있다라고 우리가 예고해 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파월의 금리 인하 시사는 엄청난 상승 모멘텀으로서 시장에 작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게다가 이거와 더불어서 한 가지 더 중요한 점이 있는데요. 바로 중국의 경기부양책입니다. 이 경기부양책이 무엇이냐? 중국은 어쨌든 경기, 자국 내 경기를 살리기 위해서 이 금액을 푸는 거를 경기부양책이라고 합니다. 근데 그게 언제쯤 일어날 것이냐? 구월부터 시작될 것이라고 합니다. 근데 구월에 뭐예요?
이 경기 부양책의 강도를 높일 경우 추가 공급된 유동성이 암호화폐를 비롯한 위험자산으로 쏟아져 들어올 수 있다. 이럴 경우 암호화폐가 사상 최고가를 경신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분석했습니다. 이 구월에요. 미국의 에프오엠씨 발표가 있습니다. 근데 구월에 또 뭐다? 중국의 경기 부양책까지도 터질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사상 최고가를 경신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했죠. 즉 우리는 뭐다? 구월과 시월, 지금 보시는 것 같이 구월과 시월에 대반격을 준비 중인 암호화폐 시장의 강세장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접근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미 과거에 전국의 경기 부양책과 비트코인 시장의 상승세 분석 이천이십사 년 내용이거든요. 이때 이걸 보시면요. 이 글로벌 경제와 비트코인 시장의 상관관계, 중국 경기 부양책과 미국의 금리 인하, 이때 역시나 이천이십사 년 삼 분기, 사 분기에 역시나 이때 똑같은 재료가 터지게 되면서 시장 자체가 어떻게 됐어요? 시장 자체가 보시는 바와 같이 바닥에서부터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즉 우리는 똑같은 재료가 구월, 시월에 또 터진다라고 접근을 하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지금 자리에서 어떤 전략을 좀 가져가셔야 돼요? 미국의 구월 금리 인하 시사와 함께 중국의 경기부양책 발표, 그로 인해서 구월, 시월에 대반격이 나오기 전 우리가 지금 자리가 마지막 기회다라고 생각하시면서 접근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우리가 차트를 통해서 그러면 지금 가격대에서 어떤 식의 전략을 세워나가야 우리가 앞으로 나오는 강세장에서 어, 극대화할 수 있는지 그 점을 좀 집중적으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 여기까지 좀 잘 따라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 전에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개인적으로 말씀드릴 내용이 있습니다. 바로 지금 영상을 통해 분석을 해드리고 있는 이 종목만 믿고 몰빵하거나 혹은 풀매수하는 등 이런 식의 투자는 더 이상 멈춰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 오늘의 종목 이외에도 지금 당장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이 너무나도 많이 등장을 하고 있는 그런 시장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투자를 하면서 제일 많이 하는 실수가 한 방의 수익을 보고 싶어하는 그 마음을 가진다라는 겁니다. 물론 이 시드 머니가 어느 정도 있고 여유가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한 번에 천만 원 그리고 한 번에 일억 원씩 매수하면서 큰 수익을 벌어갈 수 있는 투자를 해볼 수는 있지만, 우리가 그러한 큰 돈을 한 번에 마련하지 못할 뿐더러 그렇게 투자를 하게 되면 한 방에 모든 걸 잃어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방법은 위험성이 너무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가져야 되는 마음가짐은 무엇이냐? 바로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마라 라는 영국 증시의 격언에 따라서 우리도 단일 종목, 즉 오늘 영상을 통해 말씀드리는 그 종목만 투자를 할 게 아니라 우리가 그 미련을 내려놓고 급등이 나올 다른 종목들의 매수를 진행해서 수익을 점차 불려나가는 것이죠. 그래서 실제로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시고 제가 유튜브 활동할 수 있게 도움을 주신 구독자분들에게 제가 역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면 코먹남 유튜브 구독자 백 퍼센트 무료 이벤트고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공일공 오칠삼삼 일삼사오 번으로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생각하고 있는 시장의 대장 코인 종목 딱 한 가지에 대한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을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보시면 지금 왼쪽에 보이는 것 같이 칠월 팔일 화요일 오후 세 시 이십오 분에 저희 구독자분들 중 한 분이 저에게 도움을 요청을 해주셨고요. 그래서 제가 급등 나와줄 확률 높은 종목이 어떤 게 있는지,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어떤 도움을 드릴 수 있는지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칠월 팔일 폭등 코인 안내라고 하면서 제가 이 코인명 퍼치펭귄 종목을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안내를 해드렸고요. 그리고 이 종목을 안내해드릴 때, 어, 제일 어려워하시는 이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 심지어 손절가까지도 같이 안내를 해드리면서 확률 높은 투자를 하실 수 있게끔 도움을 드렸습니다. 저 역시 신이 아니고 사기꾼이 아니기 때문에 이 백 퍼센트라는 거는 절대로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이 위험성을 낮추기 위해서 손절가까지 제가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 거고, 이게 바로 우리가 투자를 해야 되는 방식인 거죠. 뭐 한 종목에 계속해서 물타기를 할 수 있는 그런 시드머니가 있으신 분들이라면 해당 사항은 아니겠지만 많은 분들이 그런 식으로 투자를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우리만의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라는 기준을 잡고 투자에 임해야 되고, 그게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 제가 대신 분석하고 안내해드리면서 도움을 드리고 있는 거죠. 그래서 칠월 팔일 퍼치펭귄 종목 매수가 이십 원, 매도가 오십 원, 그리고 추후 안내 말씀을 드렸는데요. 실제 이 종목 같은 경우 차트를 통해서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됐나 살펴보시면 제가 딱 이날 문자를 통해서 안내를 해드렸죠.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이후 실제로 우상향하는 급등이 나와주게 되면서 저에게 도움을 요청하셨던 구독자분들 실질적으로 도움을 받아가실 수 있었다라는 거 확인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매수 가격 딱 이 가격대고요. 매도가였던 오십 원 가격은 딱 이 부분입니다. 뭐 이 이후로 추가적인 상승이 좀 나와주긴 했지만 결과적으로는 구독자분들이 도움을 받아가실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 퍼치펭귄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방향성 그리고 가격 급등을 좀 예측을 해볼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결과적으로 상장 때 나왔던 가격대를 돌파해 주려는 거래량과 함께 그런 식으로 수급이 들어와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러한 내용을요, 영상을 통해서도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번 영상을 올려드렸던 내용 같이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요. 그러면서 바닥을 한 번, 두 번 쌍바닥을 확인하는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죠. 즉, 우리는 지금 어떤 자리를 공략을 해야 되냐? 지금 이 자리까지 왔죠? 이 자리 돌파하는 지점에서 일 차 매수 들어갈 겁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저항이 나온 다음에 이 지점을 지지받아주고 다시 반등 나와주는 그 타이밍에 이 차 매수에 들어갈 거예요. 이게 바로 자, 제가 실제로 이럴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이 차트 보시면 딱 어떤 가격대예요? 이 가격대죠. 제가 정확하게 이 가격대 돌파해주면 우리는 매수에 들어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래서 그러한 분석들로 인해서 제가 이런 식으로 구독자분들에게 도움을 드릴 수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제가 아무 이유 없이 드린 내용이 아닌 철저한 분석과 시장 상황을 바탕으로 말씀드린 것이기 때문에 구독자분들이 도움을 받아가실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뿐만 아니라 제가 유월 십일 화요일 오전 열 시 삼십구 분에 역시나 저에게 도움을 요청해 주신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코인명 이 미버스 종목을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역시나 실질적으로 도움을 받아가실 수 있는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에 대한 정보들 전부 포함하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릴 수 있었던 이유는 이 당시 시절에 이 기간 내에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것이 굉장히 흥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미버스 종목에 미투온이라는 주식시장 상황의 종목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종목이 주식시장에서 급등 나오자 스테이블 코인 관련했던 미버스 종목 역시도 급등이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할 수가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제가 말씀드렸던 날짜 유월 십일 보이시죠? 이날 이후에 급등이 확실하게 나와주게 되면서 제가 말씀드렸던 오 원 부근에서부터 십일 원 그리고 이십 원이 넘는 그런 급등이 나와주게 되면서 많은 구독자분들이 행복하게 투자하실 수 있었다라는 사실 확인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또 이뿐만 아니라 제가 똑같은 스테이블 코인 종목이었던 카이아 종목도 유월 이일 날 같은 비슷한 시기에 말씀을 드렸고, 카카오 종목입니다. 그러니까 카카오 관련해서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기 때문에 제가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릴 수 있었던 거고, 역시나 제가 급등 나오기 직전에 어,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해드리면서 이후에 나오는 상승에서 구독자분들이 그러한 상승 흐름 속에서 좋은 결과 가져가실 수 있도록 이렇게 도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아무 이유 없이 종목을 드린 게 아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런 식으로 한 방을 노리는 투자가 아닌 점차 시드머니를 불려나가면서 점진적으로 커지는 투자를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저에게 코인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전략과 대응이 궁금하고 도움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 화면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오칠삼삼 일삼사오 번으로 참여라고 문자 메시지를 한 통 보내주시거나, 혹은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 더보기란에 보시면 구독자 이벤트 참여 방법이라고 하면서 제가 링크를 하나 걸어 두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게 되면요, 창이 하나 넘어가게 되는데 여기 보이는 코먹남 보이시죠? 제 이름이고요. 그 다음에 크립토 월드 전문가와 함께하기 라고 하면서 뭐 무료방 입장, 무료 십 분, 그 다음에 유망코인 이런 식으로 원하시는 거 체크를 해주신 다음에 연락받으실 전화번호 어, 여기에 남겨주신 다음에 제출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지금 하고 있는 이유는 저는 한 명이고 저희 구독자분들은 수천, 수만 분이 계시기 때문에 최대한 많은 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자 찾은 방법이기 때문에 어, 설문조사를 작성해 주시던 아니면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시던 원하시는 방법으로 도움을 요청해 주시고, 지금같이 어려운 시장에서 혼자 투자해서 혼자 마음 걱정, 상처받지 마시고 저와 함께 그리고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투자를 통해 앞으로 행복한 투자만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디까지나 제 채널 성장에 위해 도움을 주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 진행하는 이벤트고, 어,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백 퍼센트 무료로 아까도 보셨다시피 절대 뭐 금전적인 요구를 하거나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내용 한번 보시고 생각을 해보시고 언제든지 도움이 필요하다라고 느껴지신다면 언제든지 참여해 주셔도 됩니다. 대신 제 영상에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은 부탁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에이다 우리가 차트를 통해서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일단은 제일 중요한 게 현물 이티에프 신청 기대 때문에 에이다가 하루 사이에 십사 퍼센트 급등했다라는 기사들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레이스케일 미국 델라웨어의 엔티티 등록 이티에프 신청 위한 사전 준비. 그러니까 이제는 이티에프에 대해서 계속해서 쏟아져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 상태예요. 왜냐, 에스이씨 위원장이 폴 애킨슨으로 바뀌었죠. 그리고 그 폴 애킨슨이 친암호화폐 성격을 띤 트럼프와 친화적인 성격을 띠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지금 소송 같은 경우도 굉장히 많이, 어, 줄어들고 있는 상황 속에서 이티에프 승인은 이제 곧 기정사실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래서 거래량이 최근에 좀 터져주면서 저항대를 돌파했습니다. 저점 올라가면서 저항대 돌파하고, 제가 이 점은 이미 이전부터 말씀드렸어요. 저항대 돌파하는 순간이 여러분들의 매수 타점이다. 그리고 실제로 그런 매수 타점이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매수를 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다만 이 실시간으로 차트는 계속해서 변하기 마련입니다. 게다가 시장의 백 퍼센트라는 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꼭 차트 흐름을 파악하셨으면 좋겠고, 근데 이런 차트 흐름 파악하는 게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에이다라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그분들은 도움이 필요하다라고 저한테 요청해 주신 거라고 생각하면서 제가 생각하는 매수 매도 타점이 나오게 됐을 때 실질적으로 매수 매도 하실 수 있게끔 도움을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에이다라고 문자 메시지 한 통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차트를 통해 수급과 흐름을 예측해 볼 수 있었고, 여기에 더해 아까 말씀드린 이 락업 해제 일정들에 대한 내용들까지도 같이 가져가 보신다면 더욱 확률 높은 투자를 해볼 수가 있게 되는 거기 때문에 오늘의 종목에 대한 이 락업 해제 일정들까지도 꼭 가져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실시간으로 변하는 가격 변동성에 바로바로 대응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과 시장에 어떠한 재료들과 이런 모멘텀들이 나왔기 때문에 가격들이 오르게 되는지 내리게 되는지 확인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 제가 개인적으로 따로 텔레그램 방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방에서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과 실시간으로 소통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떠한 재료나 이슈가 뜨게 되면 바로 안내를 도와드리면서 이 변화하는 가격에 대응하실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데요. 그래서 지금 트럼프 관련해서 관세에 대한 문제라든지 아니면 lockup 해제, 소각 일정 혹은 금리에 대한 내용들까지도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 더 나아가 그러한 재료들과 수급들과 일정들을 토대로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면 좋을 만한 종목들 역시나 같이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유월 십이일에 제가 삼천 분 넘게 계시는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종목에 대한 이 제 생각, 매수 매도, 손절가에 대한 내용들 공유를 해드렸고요. 이뿐만 아니라 사월 이십삼일에는 버추얼 프로토콜 종목에 대한 내용들도 공유를 좀 해드리면서 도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바와 같이 이천이십육 년 초반에도 제가 솔레이어 종목을 통해서 도움을 드렸어요. 그래서 실제로 제가 드렸던 종목들이 어, 상승이 나와줬는지는 여러분들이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이 방에 계셨던 구독자분들 이천이십오 년에도 빠짐없이 계속해서 종목 공유와 시장 상황 더 나아가 영상을 통해 대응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확률 높은 투자를 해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방까지 한번 같이 입장하셔서 이제는 혼자 하는 투자가 아닌 여기 계시는 삼천 분 넘게 계시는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투자를 해보셨으면 좋겠고, 이 방에 입장하실 수 있는 방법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오칠삼삼 일삼사오 번으로 입장이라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를 보내주시거나 보고 계시는 영상 밑에 더보기란 보시면요, 이런 식으로 링크 하나 달아드렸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게 되면요, 이렇게 창이 하나 뜨게 되는데 여기서 신청코드 코먹남 제 이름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서 원하시는, 어, 상품, 원하시는 거 클릭해 주시면 중복 가능하니까 전부 받아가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연락받으실 번호 남겨주신 다음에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여러분들이 선택한 것들 중, 어, 보내드릴 수 있는 건 바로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하고 있는 이유는 저는 한 명이고 여러분들은 여러 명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많은 분들에게 도움을 정확하게 드리기 위해서, 그러니까 제가 문자로만 하게 되면요, 제가 누락하는 것들도 좀 있더라고요. 하지만 이거는 기록으로 좀 남기 때문에 제가 모든 분들에게 도움을 드릴 수 있어서 이 방법을 선택하게 된 것이고, 이러한 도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좀 시드머니를 불려나가실 수 있는, 더 이상은 손해보는 투자만 하지 않으시게끔 제가 도움을 열심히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입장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물론 원하시지 않는다면 제 영상만 시청하셔도 되는데, 그래도 이 코인이라는 게 실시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실시간으로 속보로 인해서 급등 나오고 조정 나와주고 이런 식의 움직임인데 실시간이 여러분들이 좀 힘드시잖아요. 아무래도 볼 일이 있고 본업하느라 차트를 계속해서 보고 있기 힘드시기 때문에 이러한 실시간 속보들로 인해서 도움도 받아보고 싶다, 이런 식으로 매수 매도 타점 나오게 됐을 때 바로바로 진입 한번 해보고 싶다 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이 이벤트 참여 한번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